Motherwise, we would like to be wise mothers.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더와이즈 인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주인 되시기를 바라는 마더와이즈와 함께 준비하는 가정식탁 시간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아빠들에게 주시는 소명을 기억하고 또 알아가는 말씀 즐거워하는 아빠들의 시간으로 함께합니다. 이 코너 인도해 주시는 이정훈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목사님. 아브라함의 가정 속에서 아빠 아브라함에 대해 나누고 있고 또 오늘 이어서 나눌 텐데요. 지난 시간 방송 들으시면서 청취자분들이 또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좀 소개해 드릴까요?
와, 이렇게 문자가 주는 힘이 정말 위대하구나. <laughs> 네, 우리 뭐 구독, 좋아요 뭐 이런 것도 너무 좋지만 이 문자 하나가 이 사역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하늘이 주는 힘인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소개해드려도 괜찮을까요?
아멘. 어, 그럼요.
와, 이번에 보니까 특별히 병원에서 들으시면서 보내주신 분이 있어요. 읽겠습니다. 아, 병원입니다. 근무하며 아침부터 방송을 듣고 있어요. 정말 좋네요. 환자들도 의료진도 함께 들어요.
와. 아, 정말 너무 반가운 소식이네요.
<laughs> 네, 너무 좋은 병원인 것 같아요.
네. <laughs> 사진도 여러 장 보내주셨죠.
<laughs> 네. 어, 네, 사진까지 함께 보내주셔서 정말 큰 힘이 되고 하나님이 좀 박수를 좀 이 집사님들 통해서 보내주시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또 코로나 백신 그 주사 놔주시면서 많이 애쓰신 것 같은데 우리 의료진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또 드리면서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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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국의 모든 의료진들 다시 한번 우리 축복하고 힘내시길 바랍니다. <laughs> 네, 또 하나만 소개하면 저희도 준비하면서 요 멘트 역시나 걸렸습니다. <laughs> 차라리 남편을 드리겠다. 너무 웃기면서도 그렇게 반응하면 안 되는데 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laughs> 여러 가지 생각이 들게 하는.
네. 특히 우려 섞인.
<laughs> 네. <laughs> 잘 새겨 듣겠습니다.
<laughs> 네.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음.
어, 오늘도 아브라함 가정에 대해서 나눕니다. 방송 들으시면서 오늘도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어디서 무슨 일 하시며 들으시는지 또 방송 들으시면서 어떤 마음 생각 드시는지 편하게 문자 보내주십시오. 마더와이즈 가정식탁 말씀 즐거워하는 아빠 코너로 함께합니다.
목사님, 아브라함의 가정 그 속에 아빠 아브라함에 대해서 어, 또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 그 어렵게 아들, 얻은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는 그 아브라함, 그 이야기를 나누는 아빠들의 마음들이 어, 되게 여러 가지 생각이 들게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 모리아산에서 우리가 아버지의 안타까운 마음들, 특별히 이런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정말 같이 경험하기 위해서 특별히 how to 중심으로 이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들을 좀 구체적으로 나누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how to 중심으로 뭔가 구체적인 그런 팁을 알려주실 것 같은데요.
음.
자녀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한 구체적인 팁 소개 부탁드려요.
네, 오늘은 한 세 가지 R로 좀 시작하면 좋겠는데요. 하나는 러닝입니다. 음, 자녀들과 함께 우리 아우팅 혹은 바깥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 또 어, 뛰고 또 자전거를 타고 또 함께 호흡하는 이 걸음들이 하나님을 아, 함께 만나는 첫 번째 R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 특별히 좀 코로나 상황에서 돌이켜보면 그것이 참 은혜였다라고 생각했던 게 이 시간 동안 큰아들과 자전거를 함께 아, 좀 가르쳐주고, 요 사이 안장은 예전처럼 뒤에, 뒤에 안장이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타는 걸 잡아주는데 정말 허리가 끊어지는 아픔을 <laughs> 겪으면서 가르쳐줬던 기억이 있는데, 그, 그렇죠.
네. 어. <laughs> 네. 아, 그래서 배웠어요?
근데 그때 아, 큰아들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와.
아빠 붙잡고 있지, 붙잡고 있죠?
네.
놓고 있지 않죠? 그래서 붙잡고 있다, 걱정하지 마. <laughs> 나중에 놔줘야만 탈 수 있잖아요.
네.
<laughs> 근데 하면서 이제 배운 다음에 좀 돌이키면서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나눴던 기억이 있어요. 아빠는 어쩔 수 없이 어느 순간 이 안장을 놔줘야 될 때가 있지만 하나님 아버지는 너를 절대로 안 놓을 거야.
네.
<laughs> 네, 그래서 우리가 잠깐 또 함께 러닝을 하면서 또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R. 아, 또 하나는 그 리딩에 대한 부분입니다. 성경에 대한 부분들을 함께 읽어주는 것, 책을 함께 작지만 읽어주는 것. 그 대화 속에서 최근에 또 저희 큰아들이 매우 중요한 질문을 하나 하더라고요. 아빠, 이 불륜이 뭐예요?
음.
이 밧세바와 다윗의 스토리를 듣다가 이 불륜에 대한 <laughs> 부분을 제가 얼굴이 빨개지면서 아, 아빠가 다른 음, 엄마 말고 다른 여자를 사랑하고 또 함께 살고 또 함께 하루를 보내는 아, 이 부분에 대한 것을 보면 너의 마음이 어떻겠니?
아. 네.
아, 그 마음을 함께 나누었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어려운 단어지만 이렇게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부분이고요. 마지막 R은 아, restoring 해서 이 회복에 대한 부분인 것 같아요. 특별히 이 모든 일상에서 경험하는 것들이 어떤 단순한 그런 경험, 체험을 넘어서 이것이 하나님 앞에 좀 돌아오는, 가령 뭐 캠핑을 한번 가더라도 그곳에서 하나님 주시는 그런 자연, 별들을 또 만끽하고 이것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이 하나님 앞에 회복시키는 그런 과정이 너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게 자녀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모리아산의 여정을 모든 아버님들, 모든 가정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세 가지 R을 소개해 주셨는데요. running. 뛰고 걸으면서 아이들과 또 좋은 시간을, 그런 좋은 시간을 가져야 또 하나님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런 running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고요. 또 두 번째는 reading, 성경 읽기, 뭐 또 책도 같이 읽을 수 있겠네요, 목사님.
음. 그럼요, 그럼요.
세 번째는 restoring, 회복하기에 대해서 그렇게 세 가지 R로 간단하게 소개해 주셨습니다.
음.
어, 아버님들과도 이 내용을 중심으로 또 어떤 이야기를 나누셨을지 여러 가지 방법들이 나왔을 것 같기도 하고요.
아마도 제가 오늘 이번 시리즈 가운데 가장 좀 풍성한 아버님들의 how to 그런 경험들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채널 돌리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채널 돌리지 마시고요.
<laughs>
지금부터 그러면 아버님들의 나눔 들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워딩 중심으로 딱 갈 것 같아요. 방금 정리해 주셨던 것처럼 음, 아, 이 아이가 안 컸으면 좋겠다. 이 멘트 안에 담겨져 있는 또 고백, 이것이 우리의 또 자녀가 우상이 되는 요, 이 상징일 수 있다라는 거 정리를 좀 한번 해보고 싶었고요. 우리 오늘은 그렇게 한 문장 중심으로 한번 가볼까요? 우리 최 집사님, 저 같은 경우는 먼저 얘기하면 아, 아빠가 해줄게. 아빠가 해줄게. 저는 요 멘트를 할 때마다 좀 위험성을 느끼는 것 같아요. 아이가 우상이 되는구나. 아빠가 해줄게. 아빠가 도와줄게 라는 부분을 넘어서 아빠가 해줄게 대신 요 부분에서 아, 우리 아이가 우상이 되는 모습이구나. 요런 생각들을 해보게 되는데 최 집사님은 어떠세요?
네, 저도 목사님과 비슷하게 어, 아이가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할 때, 어, 그럴 때 어, 이 아이를 하나님께 맡기기보다 나의 힘대로 아이가 나에게 원하는 것을 내가 해주기 위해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또 아빠의 그 사랑으로 포장된 나의 의지대로 우상을 섬기듯이 그걸 위해 저를 희생하는 모습을 볼 때, 아, 이 아이들이 필요한, 진짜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는 게 아니라 인간적인 생각으로 거기에 물질적 풍요가 되었던 뭐 즐거운 시간이 되었건 우선순위가 더 높아지는구나 이런 걸 느낄 때가 많습니다.
음, 음. 신집사님은 어떠십니까?
우리 아이의 삶에 하나님의 계획이 어, 별로 없게 느껴지는, 그냥 부모의 생각만 있는 그런 경우가 그 순간인 것 같아요. 우상화하는 순간. 그러니까 큰아이가 고등학교 일 학년에 이제 올라가면서 진로와 성적과 대학 입시가 많이 신경 쓰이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아이를 향한 이 하나님의 마음과 기대보다 입시와 관련된 염려와 관심이 더 크게 자리 잡으면서 어, 이것이 우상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입시를 앞두고 또 함께하는 그런 우리 고등학생 고딩 아빠로서의 마음들 함께 나눠주셨습니다. 네, 자녀가 우상이 될 때 함께 이렇게 한번 나눠봤고요.
지혜의 말씀으로 자유함을 누리고 내 안에 새로운 회복이 시작된 마더와이즈.
마더와이즈.
마더와이즈와 함께 준비하는 가정식탁, 말씀 즐거워하는 아빠 코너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리아산의 그런 경험의 핵심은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이 아브라함과 이삭이 함께 부자가 경험한 것 같아요. 결국 이 자녀가 우상이 되지 않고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삼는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이 자녀와 함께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인데, 자, 요사이 하나님 앞에 자녀와 함께 좀 서는 아, 그런 노력들 또 어떤 모습이 있을지 마지막으로 우리 최영 집사님부터 한번 또 여쭤보겠습니다.
음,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사실 제가 알기로는 그 모리아산의 번제로 드릴 때가 이삭이 이미 장성한 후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들, 아이들에게 아빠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모습, 자기가 누, 무엇보다 사랑하는 것을 내려놓고 자식들에게 순종하는 모습을 몸소 보여주는 것이 아이들이 그런 아빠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고 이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결심은 자식들에게 세상을 쫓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모습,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신일호 집사님.
네, 그 가정예배 때나 그 일상에서의 어려움과 기도 제목을 일단 서로 공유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왜냐하면 공유를 안 하면 대화가 없기 때문에 아빠가 어떤 신앙을 갖고 그 신앙생활을 하는지 어, 그거를 잘 모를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도 제목을 서로 나누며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모습을 본을 보여야 되는데, 예, 참 부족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한 걸음 한 걸음 따라가는 모습을 또 본보이는 것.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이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함께 경험했던 것처럼 저희 가정도 그런 하나님을 어, 그런 일상에서의 그런 기도 제목의 나눔과 응답과 그거에 대한 우리의 자세를 보여줌으로써 어, 그런 것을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을 소망합니다.
작은 기도 제목을 나누고 기도 제목이 응답되는 일들을 경험하는 것, 우리 작은 모리아산의 그런 체험들 함께 우리 하우투로 나눈 것 같고요. 마지막 유승민 집사님은 어떤 결심 하시겠습니까?
네, 목사님께서 얼마 전에 노아의 가정 또 나눠주셨잖아요. 그래서 노아가 그 아들들과 며느리들 한 가족을 데리고 들어갔을 때에 그 믿음을 지켰던 그 가정. 근데 저는 어, 그 이후에 노아가 그 폭풍우가 치고 물살이 그렇게 센, 그리고 그 키도 없는 그 배 안에서 그 수많은 동물들과 함께 그 가족들은 무엇을 했을까? 근데 노아 아닌 다른 가족들은 되게 불안했을 것 같아요. 나가면 이제 세상은 멸망해 있고, 그리고 다 물로 잠겨 있고. 근데 그 안에서 노아는 제가 볼 때는 진짜 진정한 가정 예배, 결국 하나님 얘기, 하나님 어떻게 이 땅을 만드셨고 어떻게 우리를 다시 회복시킬 것이며 어떻게 우리를 먹이실 것이다라는 그 구전되는 그 성경의 그 천지창조와 함께 그 많은 이야기들을 들려주는 어, 것으로 그 시간들을 함께하지 않았을까, 가족들과. 그래서 제가 아이들과 함께 믿음의 자리에 선다는 것은 그렇게 폭풍우가 치고 어떻게 보면은 그 이 세상이 점점점 어, 끝으로 다 향해 갈 때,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 우리를 위해 피할 길을 내시고 어, 우리 각자의 어떤 삶을 위해 어, 여호와 이레를 경험할 수 있게 해주실 거야. 저는 어, 그것이 믿음의 자리로 함께 나아가는 것이다 라는 것들을 다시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질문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우리 모리아산의 그런 경험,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경험하는 정말 하이라이트는 이 아빠와 아이들이 동시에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서고 만나는 것인데, 자, 마지막 좀 결심, 또 우리 하우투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자녀와 함께 하나님을 좀 만나시겠습니까? 신호 집사님부터 먼저 여쭙니다.
네, 일상에서 하나님을 만난다. 저는 그 가정예배 때 그 아이들이 칠판에 이제 각자의 기도 제목을 적은 다음에 이제 대표 기도자를 뽑아가지고 같이 기도하거든요. 그런데 그 기도를 하고 그냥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예배 때는 우리가 내놨던 기도 제목을 한번 리뷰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 다시 기억하고 다시 또 기도를 나누고 이렇게 하면서 소통을 통해서 그 아브라함과 그 이삭이 경험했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저도 아파트 이번에 전세가 다시 재계약됐는데 첫 번째 살 때는 큰아들이 와우 하다가 감사가 이어지진 않았는데 이번엔 재계약할 때는 같이 기도했거든요. 아들의 기도 같이 하면서 재계약됐을 때 와우, 이제 큰아들이 정말 지금은 감사로 <laughs> 살아가고 있는, 예, 본인의 응답처럼 해서 경험했던 그 기억이 납니다. 자, 최 집사님의 또 how to 한번 나눠주시죠.
네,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보여줬던 것처럼 순종하는 모습을 아이 자녀들에게 보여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어, 예를 들자면 아무리 경제적 어렵더라도 하나님께 구별돼야 될 뭐 십일조나 헌금을 항상 구별하는 모습, 그리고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모습을 자식들이 옆에서 항상 볼 수 있는 그런 모범을 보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이승민 집사님 how to 나눠주시죠.
제가 가정에서 했었던 그 하우투는 생각해보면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크고 작은 여행을 각자 준비하고 떠났을 때 어, 그 만나는 많은 상황들을 또 대처하고 또 함께 어, 기도하면서 그 다음 스텝을 또 밟고 또 짐을 풀고 다시 싸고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이들한테 과정 과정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우리가 여기서 배우는 게 있을 거야 라는 것들을 아이들 마음속에 그냥 어떤 추억으로 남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봅니다.
와, 네. 아, 그 여행 저희도 좀 껴주세요.
음, 제가 기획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기대가 되는 또 우리 how to 함께 하나님을 만나는 또 믿음의 고백이었고요. 아, 이번 한 주간 다음 한 달간도 자녀와 함께 날마다 또 모리아산에 올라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또 경험한 우리 모든 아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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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더와이즈와 함께 준비하는 가정식탁. 오늘은 말씀 즐거워하는 아빠, 아브라함의 가정 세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가정 첫 번째, 두 번째 방송은 유튜브 MotherwiseKorea 채널에 들어오시면 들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그에게는 영이 충만하였으나 오직 하나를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어찌하여 하나만 만드셨느냐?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심령을 삼가 지켜 어려서 맞이한 아내에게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말라기 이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네, 오늘 마더와이즈 방송은 여기까지이고요. 마더와이즈 방송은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쁘게 나아가는 가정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